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면도로에서 큰 도로로 우회전할 때 오른쪽도 한번 살피라 그랬죠. 경우에 따라서는 오른쪽을 살피지 않고 그냥 쑥 들어가다가 큰 길에서 직진하는 차랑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요. 그 차들과는 사고 나지 않더라도 오른쪽, 내가 들어가는 오른쪽 인도에서 내려오는 자전거랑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, 또는 인도가 아니라 차도를 역주행하는 자전거도 있습니다. 또 오토바이가 역주행으로 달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우회전에 들어가면서 오른쪽에서 들어오는 자전거 또는 오토바이랑 부딪히면 그때 과실비율은 어떻게 될까요? 보도가 아니라 차도에서 역주행해서 내려왔습니다. 일반적으로 역주행한 차가 백 퍼센트다. 역주행한 오토바이가 백 퍼센트다. 자전거도 차니까 역주행했으면 자전거가 백 퍼센트다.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하지만 역주행이라 그래서 무조건 백 대 영은 아닙니다. 중앙분리대가 있는 도로에서 잘 달리고 있었는데 살짝 커브길을 돌았더니 갑자기 오토바이가 달려오더라. 그런 경우는 피할 수 없지요. 속도 때문에. 그런 경우라면 백 대 영이지만, 그러나 차가 천천히 갈 때 또는 섰다가 움직일 때 그런 상황에서 사고 나면 백 대 영이 아닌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이면도로에서 우회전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른쪽에서, 즉 일 차로, 이 차로, 삼 차로가 있으면 삼 차로의 끝부분, 인도에 거의 붙어서 자전거가 역주행해서 내려오고 있어요. 그걸 못 보고 부딪혔습니다. 그 경우 자전거는 천천히 오는데 왜 못 봤어요? 자동차가 더 잘못이에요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우회전할 때, 이면도로에서 큰 도로로 우회전할 때는 왼쪽을 주로 살피게 되죠. 왼쪽에 차가 없을 때 우회전 탁 들어가는데 그 순간에 자전거 내려오면 그건 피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법원에서는 역주행한 자전거에게 육십 내지 칠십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. 자동차에게도 우측으로 틀기 전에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살폈어야 되는데 그리하지 못한 것이 삼십 내지 사십으로 보는 거죠. 만약에 오토바이가 달려왔다면, 오토바이가 쏜살같이 달려왔으면 오토바이 백 퍼센트고요. 오토바이가 속도가 얼마 안 돼서 자전거랑 비슷한 정도였다. 그럴 때는 오토바이 팔십, 자동차 이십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